간단하게 담는데 맛은 최상으로.
어, 어.
아, 최고지. 응. 간단하게 담그는데 최상이면.
이제 일단 소금을 여기다 이렇게, 예, 이렇게 조금 뿌리고, 그리고 이제 이거 멸치 액젓이에요.
음, 소금 뿌리고. 네.
이렇게 쳐줘요.
음, 다 들어가진 않아요?
아, 너무 다 들어가면 너무 짜니까 이 정도.
이 정도라고 하기에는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
감, 감, 감으로. 이제 그리고 이제 조금 설탕을 저는 조금 넣어요. 많이는 안 넣고 조금만, 이렇게 한 숟갈, 이렇게 반 정도만. 이제 그리고 고춧가루, 아까 보셨죠? 많이 안 넣어요.
네, 색깔이 하얗기 때문에.
음, 요 정도.
어,
아, 양념장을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바로 넣어서 버무려요.
노하우가 풀이에요.
아, 어,
밀가루 풀을 이렇게 연하게 써요. 여기다 넣으면은 숙성될 때 분내가 안 나고, 그래서 맛있어요, 이게.
음, 음. 아.
어.
보통 김치 담글 때 마늘은 무조건 들어가거든요?
여기는 굳이 마늘 같은 거 안 넣어도 돼요, 파, 파김치에는.
아, 이게 끝이에요?
이거, 예, 이게 끝이에요, 이제. 다, 이제 담으면 되죠.
진짜요?
이렇게 해서 이제 숙성을 시키는 거예요.
어, 진짜 간단하네요.
음, 간단하죠.